자연은 그 위대함으로 숨을 멎게 하는 걸작을 그리는 천재화가입니다. 그러나 이 완벽한 아름다움의 가면 뒤에는 종종 무자비한 포식자가 있어 무심하고 순진한 여행자들에게 보이지 않는 덫을 놓습니다. 푸른 물과 에메랄드 숲의 완벽한 사진을 보면서도 이 풍경들이 사람에게 단 한 번의 기회도 남기지 않는 정교한 파괴 기계처럼 작동한다는 것을 믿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지상 낙원처럼 보이지만 실수에 대해 잔인하게 벌하는 십삼 곳의 위험한 탐험지로 떠납니다. 이 여정은 여러분의 아름다움에 대한 기존 인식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이 경로의 마지막에는 시적인 이름인 무지개 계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지개의 진실한 본성을 알게 되면 등골이 오싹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탐험은 텍사스주에서 시작되며 뜨거운 태양과 지독한 더위가 사람들로 하여금 차가운 물에서 어떤 구원이라도 찾게 만듭니다. 그들은 깊은 곳에 숨겨진 위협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은 마치 매트릭스의 오류처럼 보입니다. 완전히 고요하고 얕은 시냇가 한가운데에 갑자기 완벽한 원형의 검은 구멍이 나타나 미지의 어둠 속으로 이어집니다. 맑고 투명한 물은 믿을 수 없는 무중력 착시를 만들어냅니다. 이 유혹적인 시원함에 뛰어드는 것은 최고의 상쾌함을 주는 방법처럼 보이지만 용감한 이들은 바로 발밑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이곳은 단순한 자연 수영장이 아니라 네 개의 깊은 동굴로 이루어진 지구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교활한 수중 시스템으로 이어지는 좁은 통로입니다. 수면에서 보이는 우물의 일부는 거대한 미로의 무해한 현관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악몽이자 영혼을 얼어붙게 하는 공포가 허락된 깊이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려는 다이버들을 기다립니다. 첫 번째 방은 접근 가능한 깊이에 있으며 물속을 뚫고 들어오는 햇빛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해조류가 자라고 물고기가 헤엄쳐 완전한 안전과 자연의 조화라는 잘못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으로의 통로는 좁고 위험한 시험이 됩니다. 통로가 너무 좁아서 스쿠버 다이버들은 종종 장비를 벗고 돌틈 사이로 다음 방으로 기어가야 합니다. 이 장소의 주요 위험은 깊이나 통로의 좁음이 아니라 가벼운 먼지처럼 보이는 수백 년 된 미세한 진흙층으로 덮인 바닥에 있습니다. 한 번의 서투르고 급격한 오리발 움직임만으로도 투명한 물이 순식간에 짙은 갈색의 혼탁한 물로 변합니다. 다이버 주변 공간은 즉시 투명성을 잃고 완전한 어둠에 빠집니다. 시야는 순식간에 완전 제로로 떨어집니다. 강력한 수중 조명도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어 빗줄기가 공포에 휩싸인 사람을 둘러싼 진흙장막을 뚫지 못합니다. 다이버는 어둠의 덫에 갇혀 위와 아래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공간 감각이 완전히 사라져 심장 박동만 빨라지고 점점 커지는 본능적 공포만 남습니다. 공황 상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소중한 산소를 태웁니다.
사람은 좁은 돌벽에서 촉각으로 출구를 찾으려 하지만 모든 움직임이 새로운 혼탁한 진흙구름을 일으킵니다. 네 번째이자 가장 깊은 동굴은 처녀라는 이름을 얻었는데 거의 아무도 그것을 보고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으로 가는 통로는 너무 좁아 사람이 다시 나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미로에 내려간 구조대원들은 생존을 위한 절박한 싸움에 끔찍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벽에는 완전한 어둠 속에서 빛을 향해 길을 뚫으려던 이들의 부러진 손톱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비극이 완전한 침묵 속에서 펼쳐지며 지상에서 불과 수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아이들이 무심코 놀고 관광객들이 휴식을 취하는 바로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텍사스의 우물이 검은 깊이로 공포를 주는 반면 영국 요크셔 카운티에는 가장 조심스러운 여행자조차 경계를 늦추게 하는 속임수 같은 동화 같은 순수함으로 사람을 죽이는 곳이 있습니다. 스트리드라는 이름의 숲속 시내는 오래된 동화책의 생생한 삽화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이끼 낀 바위와 수백 년 된 푸른 나무들 사이에서 즐겁게 졸졸 흐르는 좁은 물줄기입니다. 이 시내는 힘들이지 않고도 뛰어넘거나 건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행복한 가족들이 산책하고 화가들은 평화로운 스케치를 하며 영국 자연의 목가적인 풍경과 신선한 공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목가적인 풍경은 거대한 착시 현상입니다. 지질학자들과 구조대원들은 이곳이 아마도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하고 교활한 수역이라고 주장합니다. 스트리드의 치명적인 비밀은 독특한 지질학에 숨어 있습니다. 상류에는 폭이 수십 미터에 달하는 넓고 수량이 풍부한 워프강이 평온하고 위엄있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바위 협곡이 급격히 좁아지면서 거대한 물줄기의 모든 힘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좁은 자연 틈새에 압축되어 물이 격렬하게 소용돌이칩니다. 강은 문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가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이 그림 같은 해안을 따라 산책하던 신혼부부에 관한 슬픈 이야기가 알려져 있다. 여자가 미끄러운 돌에 발을 헛디뎠고 남편이 그녀를 붙잡으려 했지만 물이 순식간에 둘 다 어두운 심연으로 데려갔다. 그들의 시신은 즉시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는 이 장소의 무서운 명성을 더욱 확인시켜준다. 강은 물속에 숨겨진 돌, 맷돌에 들어간 것을 돌려주지 않는다. 서늘하고 속임수 같은 영국에서 우리는 뜨거운 탄자니아로 이동한다. 이곳의 풍경은 화성에 관한 환상적인 연대기를 연상시키며 그곳의 생명은 완전히 다르고 잔혹하며 엄격한 법칙에 따른다. 나트론 호수는 비정상적이고 피처럼 붉은색으로 상상력을 사로잡는다. 새의 시선에서 보면 이 호수는 아프리카의 뜨거운 태양 아래 맥동하는 거대한 치유되지 않는 상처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곳은 편안하게 수영하기에 전혀 적합한 장소가 아니다.
우리는 강력한 야외 화학 반응기를 마주하고 있으며 그 물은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생물학적 생명체에 극도로 적대적이다. 이 액체는 고대의 소금과 탄산염으로 매우 포화되어 있어 산도는 농축 암모니아 수준에 가깝다. 이는 유기물을 무섭고 끈질기게 부식시키는 부식성 알칼리성 환경이다. 이 화학 혼합물에 물 온도를 섭씨 육십 도까지 더하면 살아있는 생물을 빠르고 자연스럽게 미라화하는 완벽한 환경이 된다. 이 불길한 호수는 모든 생명을 움직이지 않는 조각상으로 만든다. 그것은 신화 속 메두사 고르곤처럼 작용하여 그 반짝이는 표면에 부주의하게 닿은 자들을 영원히 묶어둔다. 이 물에 닿는 불운한 새나 박쥐는 죽은 후에도 부패하지 않는다. 그들의 몸은 즉시 농축된 소다와 석회로 스며들어 조직경화에 되돌릴 수 없는 과정을 시작한다. 그들은 종종 비정상적인 마지막 자세로 영원히 굳어버린다. 깃털과 피부는 형태를 유지하며 돌처럼 굳어져 죽은 생명체들은 갑작스럽고 비극적인 죽음을 생생하게 기념하는 섬뜩한 기념물이 된다. 이 무생물 해안을 탐험하는 사진작가들은 이런 무서운 조각상들의 전체 갤러리를 발견합니다. 말라버린 시체들은 가지에 앉아 있거나 표면에 떠다니며 절대적인 정지의 영역에서 생명의 환상을 만듭니다. 사람이 이 공격적인 액체와 접촉하는 것은 심각한 화학 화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물집이 생기고 이 지옥 같은 고알칼리 용액과 접촉하자마자 거의 즉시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얼굴에 튄 우발적인 물방울은 영구적으로 시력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부식성 알칼리는 즉시 각막을 손상시키며 즉각적인 의료 지원 없이는 시력을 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화학적 지옥에 적응한 유일한 생물은 작은 플라밍고입니다. 그들은 이 위험한 장소를 집으로 선택하고 모든 것을 죽이는 공격적인 환경과 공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의 다리는 두꺼운 각질 피부로 보호되어 부식성 진흙 위를 해치지 않고 걸을 수 있으며 둥지는 포식자가 산성 때문에 접근할 수 없는 섬에 짓습니다. 하지만 물은 화학뿐만 아니라 온도로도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현지 샤먼들은 이 과정을 끔찍할 정도로 정확하게 묘사합니다. 첫 번째로 일어나는 일은 희생자의 눈이 하얗게 변하는데, 이는 견딜 수 없을 만큼 뜨거운 액체와 접촉하면서 눈의 흰자가 즉시 응고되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운 조직이 뼈에서 분리되고 몸은 순식간에 흐름에 저항할 능력을 잃습니다. 고통의 충격이 즉시 찾아와 피해자에게 육지로 탈출할 최소한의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도움을 청하기 위해 숨을 들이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뜨거운 증기가 폐를 내부에서 태우고 비명이 목에 걸려버립니다.
여기에는 실수나 두 번째 구원의 기회가 없습니다. 강은 이미 살아있지 않은 존재를 아래로 흘려보내며 남은 흔적들을 빠르게 끓어오르는 치명적인 물속에 녹여버립니다. 때때로 자연은 얼음의 반짝이는 왕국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뜨거운 화덕인 함정을 만듭니다. 멕시코 치와와 사막 아래에는 믿을 수 없는 수정동굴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대한 지하홀은 슈퍼맨 요새의 얼음을 닮은 거대한 투명 셀레나이트 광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뇌는 이 환상적인 장소가 거대한 마그마 저장고 바로 위에 있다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이곳의 공기 온도는 안정적으로 오십팔 도를 유지하지만 이 멋진 지하 세계에 특별한 보호 장비 없이 내려간 탐험가들을 죽이는 것은 바로 그 더위가 아닙니다. 여기서 가장 큰 적은 백 퍼센트 습도입니다. 극한 환경에서 인간의 냉각 시스템은 작동을 멈춥니다. 땀이 흐르지만 증발하지 않고 몸은 내부에서 과열되기 시작합니다. 가장 무서운 일은 호흡할 때 발생합니다. 공기 온도가 체온보다 높기 때문에 동굴에서 가장 차가운 곳은 폐가 되고 수분이 폐 내부에서 바로 응축되기 시작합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는 사람은 단순히 열사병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신의 체액에 질식하는 것처럼 숨을 쉬며 죽습니다. 이것은 공기 속에서 익사하는 죽음입니다. 냉각복을 입은 연구원들은 여기 머무는 시간이 되돌릴 수 없게 되기 전까지 이십 분도 채 남지 않았다. 수정 동굴이 깊은 지하에 숨겨져 있다면 에티오피아의 다나킬 분지는 그 위험을 드러내 보인다. 매운 노란색과 독성 초록색 들판은 기묘한 소금 결정들로 가득 차 수평선까지 뻗어 있다. 그러나 이 매혹적인 아름다움은 완전히 독성이며 모든 탄소 기반 생명체에 적대적이다. 다나킬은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으로 세 개의 판이 동시에 지각을 갈라내며 열과 독을 분출한다. 사진가들을 끌어들이는 밝고 다채로운 웅덩이는 사실 농축된 산의 저장소이다. 여기서 발을 헛디디면 몇 초 만에 살을 뼈까지 부식시키는 화학적 부상을 입게 된다. 이곳의 공기조차 방문객에게 적대적이다. 균열에서 염소와 유황가스가 뿜어져 나와 신뢰할 수 있는 산업용 호흡기 없이는 숨 쉴 수 없는 환경을 만든다. 이 혼합물을 들이마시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염소가 체내 수분과 결합해 염산으로 변해 매번 숨 쉴 때마다 내부에서 사람을 태우기 시작한다. 이곳은 우리에게 전혀 적합하지 않은 진짜 외계 세계이다. 짧은 산책조차도 혹독한 환경과 불안정한 상황 때문에 무장 경호원이 동행해야 한다. 호수 바닥에는 수년간 지하에서 올라오는 이산화탄소가 쌓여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에 그 연약한 균형이 깨지면서 자연은 갑작스럽고 치명적인 타격을 가했다. 호수는 문자 그대로 숨을 내쉬었다.
거대한 이산화탄소 구름이 표면으로 터져나와 무거운 보이지 않는 눈사태처럼 계곡 아래로 내려가 잠든 마을들을 조밀한 질식 담요로 덮었다. 그것은 완벽한 조용한 파도였다. 가스는 즉시 산소를 밀어내어 등유램프와 사람들의 생명을 끄게 했다. 마을 주민들은 고통받지 않고 단지 의식을 잃고 영원한 잠에 들었다. 아침에 계곡에는 불길한 정적이 감돌았다. 새들은 노래하지 않고 개들은 짖지 않았다. 천칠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고 모든 가축도 희생되었다. 호수는 비극의 현장을 표시하며 색이 변했다. 비슷하지만 더 정교한 자연 메커니즘이 러시아 캄차카에서 작동한다. 크로노츠키 자연보호구역에는 자연 속에서 고요한 피크닉을 즐기기에 완벽해 보이는 공터가 있다. 푸른 풀과 그림 같은 경치가 펼쳐지지만 자세히 보면 땅에는 움직이지 않는 동물들의 시체가 흩어져 있다. 이곳은 암울한 이름인 죽음의 계곡이다. 가스 환경은 너무나도 공격적이어서 박테리아조차 억제하며 동물들이 마치 몇 시간 전에 잠시 쉬어 누운 것처럼 보이게 하는 무서운 보존 효과를 만들어낸다. 화학적 위협에서 격렬한 자연의 물리적 힘으로 넘어가 보자. 뉴햄프셔주에는 워싱턴 산이 있다. 이 산은 높이로는 인상적이지 않으며 편리한 자동차 도로도 연결되어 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관광 명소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 속임수 같은 쉬움이 엄격한 산의 성질을 과소평가한 백오십 명 이상의 사망 원인이 되었다. 워싱턴 산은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나쁜 날씨를 가진 장소로 인정받았다. 독특한 지형 형태 덕분에 거대한 공기역학적 관효과가 형성되어 모든 바람 흐름을 강화한다. 바람은 끔찍한 속도로 가속되는데 여기서 시속 삼백칠십이 킬로미터의 지상 기록이 세워졌다. 이런 바람은 성인을 협곡으로 날려버릴 수 있다. 날씨는 몇 분 만에 바뀌며 가벼운 티셔츠를 입은 관광객이 갑자기 얼음지옥에 갇힐 수 있다. 기온은 급격히 떨어지고 돌풍은 몸의 모든 열을 즉시 빼앗아간다. 육지 상황도 나쁘지 않다. 섬에는 야생 딩고개들이 산다. 그들은 귀여운 붉은 개처럼 보이지만 공격적인 무리 사냥꾼으로 관광객들을 정기적으로 공격한다. 그리고 숲속 발 아래에는 대륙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거미와 뱀이 숨겨져 있다. 프레이저는 경치의 아름다움이 중독되거나 먹힐 위험과 정비례하는 경우다. 하지만 모든 함정이 자연이 만든 것은 아니다. 몬태나주에는 버클리핏 호수가 있는데 이는 진한 붉은빛과 검은빛 물로 채워진 초현실적인 지구의 눈처럼 보인다. 이곳은 폐광된 구리광산으로 폐쇄 후 지하수가 차올랐다. 암석을 통과하면서 물은 황산용액으로 변해 중금속으로 포화되었다. 이것은 수십억 리터의 독성 수프다. 산도는 금속을 부식시킬 정도이며 어떤 신체 접촉도 심각한 화학 화상을 일으킨다.
몇 년 전 철새떼가 거대한 수면을 보고 이곳에 휴식을 취하기로 했다. 이 결정은 그들의 마지막 치명적인 항해 실수가 되었다. 아침이 되자 호수 표면은 수천 마리의 흰 시체로 덮였다. 공격적인 물이 그들의 내부를 한밤중에 녹여 새들이 비행을 계속할 기회를 남기지 않았다. 하지만 그런 깊이에서 다이버들은 질소 마취에 걸리는데 이는 심한 취한 상태와 비슷합니다. 사람은 방향 감각과 시간 감각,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가오는 위험 감각을 잃습니다. 터널 끝에 빛을 보며 그는 그 빛을 향해 헤엄치지만 점점 더 깊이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빛에 매료된 다이버는 남은 공기를 다 써버리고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바로 이렇게 강사 유리 립스키가 죽었고 그의 헬멧 카메라는 그가 절벽으로 치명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기록하여 모든 미래의 용감한 이들에게 무서운 경고가 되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모든 지상의 길이 끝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세계의 정상, 에베레스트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생리학적으로 존재해서는 안 되는 구역에 들어섭니다. 해발 팔천 미터 지점에서 이른바 죽음의 구역이 시작됩니다. 여기에 공기는 너무 희박해서 한 걸음 한 걸음이 힘들고 인간의 정신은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곳에 무지개 계곡이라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시적이고 아름다운 이름의 구역이 있습니다. 유명한 초록 신발은 작은 바위 틈에 누워있는 인도 등반가의 시체입니다. 수년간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를 지나치며 그를 경로상의 일반적인 이정표처럼 사용했습니다. 무지개 계곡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고산묘지로 단 하나의 법칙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개인의 생존 법칙으로 종종 모든 일반적인 인간 도덕 규범을 무시합니다. 여기서는 쓰러진 이들을 지나칠 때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도움을 시도하는 것이 구출자 자신의 생명을 위태롭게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에너지는 오직 다음 발걸음을 위한 것뿐입니다. 사람들은 말 그대로 타인의 비극과 얼어붙은 운명을 넘어 정상에서의 소중한 사진을 위해 나아갑니다. 허영심이 그들을 앞으로 몰아가며 발밑에 무서운 경고를 무시하게 만듭니다. 이곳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장엄한 아름다움과 절대적으로 소름 끼치는 고독의 장소입니다. 여기서 침묵은 오직 바람의 휘파람 소리로 깨지며 그 바람은 이 싸움에서 패배한 이들을 위해 영원한 노래를 부릅니다. 무지개 계곡은 우리에게 엄격한 마지막 경고를 줍니다. 자연은 항상 더 강합니다. 자연은 인간의 교만을 용납하지 않으며 자신을 창조의 정점이자 지구의 주인이라 생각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벌합니다. 이 위험한 천국의 구석들을 여행하는 우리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가장 눈부신 아름다움 뒤에는 종종 존중과 극도의 주의, 그리고 신중한 거리가 필요한 위협이 숨겨져 있음을 기억하세요.